전방 공격!
아씨!
어!
아빠!
어!
나 계속 때려.
아, 그거 같은 팀 되는구나. 같은 팀도 공격되는구나. 안녕하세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해맑은 가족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 아이들하고 프렌즈 레이싱 팀전을 해볼 거예요.
재밌어요.
재미있어요.
재미없어요.
우리 아들은 맨날 재미없다고 하는데 왜 같이 할까요? 이유가 뭘까요?
나도 모르죠.
1번 말을 안 들으니까,
아니야.
2번 청개구리니까.
땡! 4번 잘하니까. 정답!
근데 왜, 시작! Let's go! 화이팅! 해맑은 가족 팀 화이팅! 우후! 야, 아빠 출발 빨랐어, 이번에. 엄청나게 출발 빨랐어.
아빠, 나도 가고 있어.
실패했어.
우후! Let's go 빨리!
나도 가고 있어.
알았어, 저 살짝 타고 가야 돼. 그렇지! 야, 상대가 왜 이렇게 다 앞서갔냐? 아빠 이거 무리해서 탈라오다가 전방 공격! 내 공격을 받아라! 아이템 튀겨라! 우후! 점프! 우후! 야, 누구야? 비구름 누구야, 비구름!
공격!
자, let's go, let's go!
아빠, 이거 아빠가 했지.
응? 아니?
공공 아빠가 했지.
야, 상대 같은 편한테 공격 안 되는 거야. 그렇지, 아빠는 위로 가고.
위로 가고.
우후! 아빠 안 했다니까?
아빠 말고.
누구 얘기하는 건데?
나 안 했다고.
기본 공격! 대치 공격! 야, 저 1등 너무 앞두고 자는데, 쟤? 큰일 났다. 야, 우리 또 지게 생겼다. 어떡할 거냐, 이거?
쟤 정말이 짜증나요.
<laughs> 응?
정말이 짜증나요.
야, 우리 또 지게 생겼는데? 아, 이거 나무로 오니까 너무 속도 안 나네.
아, 이등도 뺏겼어.
어디끼리야? 아빠 빨리. 아빠 빨리, 빨리.
야, 우리 이 맵이 우리하고 안 맞는데? <laughs> 전방 공격!
아, 나 평민에서 초보로 가기 싫어요.
전방공격!
에이라이.
다 주변 그것만 났어. 아, 주변 아무도 없는데. <laughs> 김따잉깡!
김방어! 김방어!
화이팅! 마지막 바퀴인가?
어.
아빠 화이팅!
아, 아빠, 나 문제가 있어.
왜?
1등 공격이다!
나 공격하는 게 없어. 아빠 빨리 가서 쟤 좀 때려봐. 내가 드리프트 해가지고 빨리 좀 갈게.
오! 내가 한 대 때렸어.
아, 떨어졌어, 밑으로. 아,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빠 팀방 하나 있어요?
위로 갔었어야 돼. 화이팅! 김유리! 야, 아, 쟤 1등 들어갔어. 아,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아, 자이마! 우와!
공격! 아빠!
야, 이 나쁜 놈아, 가지. 아, 또 졌어.
아,
우리 2연패.
아빠 뭐 하는 거야? 빨리 가야지.
야, 김땅이 그럼 아직, 그 뭐야, 초보 안 됐다. 평민이다.
다행이다. 근데 1103이야.
유디야.
근데 쟤도 해버려야 될까 말이야.
이제
야, 다시 팀장, let's go! Let's go!
야,
또 이연이 있을 것 같아.
자, 저희 해맑은 가족팀 2연패 하고 있습니다.
아빠, 세 번째 판에는
야, 또 이 맵이야. 계속 이 맵만 하는 거야, 지금?
동영상 늑대자.
아빠 방금 전 라이언 있었는데 지금은 얘잖아, 그지?
야, 이번엔, 야, 상대방 특수 자동차 없다. 아, 야, 근데, 이번엔 이겨보자, 화이팅!
오케이, 상대편
아니!
야, 김유리 왜 잠깐만 이 똑같은 맵만 나와?
아닌데?
아니구나. 아니구나.
뭐야?
<laughs> 아빠가 주책 부렸네.
아빠, 난 자꾸, 나 이거 렉 걸리나 봐.
아니야. 화이팅!
나 김유리보다 빨리 시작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김아들, 김딸 화이팅!
아빠, 이거 나 렉 때문에.
내가 왔다, 스포츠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방땡 타고 화이팅!
아빠, 나 차 좀 바꾸고 올게.
아방땡!
차를 왜 바꿔?
물 벗고 그냥 해.
나 차 바꿀래.
아니야, 그냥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차 바꿀래.
아니야.
아, 게임이.
아빠 더 빠른 차 있단 말이야, 이거보다.
그 대여는 나중에 아껴 쓴다며.
아니, 그거 말고.
자, let's go! 2, 3, 화이팅! 와우!
아, 처음 시작 안 좋았어요.
자, 저는 완전 좋았어요.
좀 비켜요!
아, 옆으로 왔었어야 되는데. 아, 잘못 왔다. 아, 하지만 괜찮아.
바람에 오가면 바람이
저봐, 저. 쟤 완전 앞서졌어.
알고 싶어.
잘못 왔어. 아, 그래도 얼마 차이 안 나는군. 야, 누구야? 누구야? 아빠 공격한 사람.
팀방어!
또 공격했어. 침동.
아빠 고마워.
Let's go! 이번 판은 이기자! 자, 이번 판은 이겨보자!
아빠, 우리 팀 거의 다 1등.
야, 우리 팀 아싸 잘한다!
왜 이렇게 기냐?
아야! 야! 너, 야, 아빠 지금, 아빠 머리 짜버시키고 하는 사람 누구야? <laughs> 아야! 야, 진짜.
아빠 팀방어.
아빠 압도적으로 꼴찌하고 있어! 아빠 완전 꼴찌야! 도움! Speed up! 유후!
아빠, 우리 팀에서 꼴찌네.
이쁘는데. 아니요! 아니요!
잘한다! 김깍꿍! 김따잉꿍도 잘한다!
빙고!
그렇지! 팀동 좋았어!
빙고, 야!
주변 공격! 됐지? 머리 떼꿍! 떼꿍 공격 어떠냐? 야!
아, 주빈국이 괜히 썼어.
야, 우리 팀이 지금 다 1, 2, 3, 4등이야.
알아! 안 돼!
와!
아빠!
아, 야, 엄마 여기서 카톡 보내고 있어!
아, 때리지 마!
와! Speed up! 자, 우리 딸 울고 있습니다.
때리지 마!
게임하는데 울면은 바보예요? 뭐예요?
아니, 계속.
야, 팀전이면은 유리야. 그냥 아무나 이기면 되는데 왜 그거 갖고 울어? 이겼잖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빠 여기서 나만 최고 속도야.
화이팅! 야, 우리 김아들 덕에 한번 이겨보자.
분노 도발, 분노 도발.
그러면 김아들 화이팅!
아빠 오세아니아 뭐야?
오세 응 아니야.
오세 아니야. 프렌즈 수상도시 아빠 여기 자신 있지?
아, 나 여기 잘하네.
아, 프렌즈 수상도시 짱 같아.
어?
오세아니아 초보인데?
화이팅!
짱 같아.
자,
아빠 오세아니아 초보인데?
아니, 1등이었다가 꼴찌 됐잖아.
알았어요.
아빠 오세아니아 초보인데?
야, 근데 우리 너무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것 같아.
맞아. 아, 롤케이크 또 있어.
유튜버 <laughs> 여러분한테.
롤케이크 또 있어.
롤케이크 우리 김아들 차야.
가자!
아니, 오리도 있단 말이야.
아빠야, 빨리. 나이스!
오케이, 처음에 랑스 좋았어.
야! 야, 아빠 하나도 못 먹었어.
난 꼴등 됐어.
오케이, 달려!
달려라, 김아들.
오, 아빠! 앞에 차 나보다 휠 좋아.
야, 쟤 잠깐만 아빠가 먹어간다, 쟤.
인도.
그렇지!
저거잖아.
아, 아빠!
저 못 탔다. 아, 못 탔다. 어? 야, 쟤 잠깐만, 오리, 쟤 아빠 아이템 계속 먹어간다? 어? 얘네들 봐라? 아, 쟤 또 먹었어, 아빠 거. 아빠 화난다! 니들 잠깐만 아빠 거 먹으면 아빠 화난다!
뭐야, 아빠.
자, 은근슬쩍 아빠 선수 1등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나가, 자식! 쳤어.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달리자, 신이야. <laughs> 아빠.
어, 다른 자식이야?
바보야.
나가 다시!
여러분! 김아들이 아빠한테 바보라고 했어요! 아주 훌륭한 아들이군요.
아빠! 내가 1등 했어!
그 뒤를 아빠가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우, 마마마마,
전마공이야!
아빠, 깜짝이야. 나 타이니 날아갈 뻔했잖아. 아빠!
어? 왜?
뭐해? 아빠 때문에 날아갔잖아!
야, 같은 팀 공격 안 되는 거야.
공격해!
안 돼. 어, 쟤 뭐야, 쟤 잠깐만.
아.
아빠를 왜 밀어, 저거.
아빠, 내가 1등.
방어 임마!
안 돼, 때리지 마! 아, 나 진짜!
김포동!
아빠, 나 지금 아빠 뒤야.
아빠, 내가 1등인데?
야, 오지 마!
방어!
뭐?
아니.
우후! 어? 전마공격!
아씨!
어?
아빠, 사람들이 나 계속 때려.
어! 아, 그거 같은 팀 되는구나. 같은 팀도 공격되는구나. 아, 모르겠다. 막 쳐, 일단.
아니, 뭐냐고.
떠지면 안 돼!
내가
아, 나 진짜.
뭐야?
비켜! 정말 비켜! 때려, 때려버려.
어, 안 돼! 아, 졌어! <laughs> 야!
아빠, 나 뿅망치 계속 당했어.
야, 아빠가 유리한테 회오리 공격하는 바람에 졌어. <laughs> 야, 이거.
아빠 아니었으면 내가 이겼거든?
아빠 때문에 마이너스 받았잖아.
미안해요.
내가 아빠 아니면 내가 이겼었거든?
아, 왜 사람들이 나만 똑.
미안해요.